안녕하세요. 6월 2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자꾸만 월요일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요. 많이 실수했어요. 목요일이고 내일 하루 일하면 또 금방 주말이 되겠네요. 햇살이 아주 너무 잘 들어와서 새 집이 이제 조금씩 익숙해지면서 좋은 것 같아요. 바람도 시원하고 올해는 너무 덥지 않은 것 같아요. 바람도 엄청 시원하고 햇살도 오후해가 이렇게 늦게까지 완전히 다 잘 들어오고요. 너무 좋죠. 상태가 아이들이 아주 좋아요. 습지아도 이렇게 많이 있고요. 이제 자구들이 다 열심히 크고 있습니다. 앞에는 다 눈사람이에요. 완전히 두 개씩 달려가지고 눈사람. 여기도 묵은 둥이에서 묵은 밑에서도 하나 달리고, 여기도 자구가 나오고요. 여기도 자구가 달려서 열심히 크고 있습니다. 얘는 오절무라고 하는 아프리카 아이고요. 오절무 10,000원 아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저희 집에 있는 정교한 군생들입니다. 정교한은 작은 아이가 정말 크지 않는 그런 아이죠. 습지아는 좋아서 이렇게 많이 모아두고 열심히 키우고 있습니다. 올해는 자구도 너무 잘 달아주니까 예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얘는 아프리카 식물 윈저리라고 합니다. 윈저리. 이렇게 밑둥이 아주 많이 굵은 대품입니다. 화면에서는 조금 작게 나오는데 이게, 아이고, 화면이 흔들려서 죄송해요. 고리가 끈이 걸려가지고 이 밑둥이 되게 굵습니다. 밑둥이 한 8cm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가지도 여러 개 나와서 이렇게 모양이 예뻐요. 윈저리 대품 90만원 아이고요. 얘는 국수라는 소형 선인장입니다. 얘를 한번 다시 심어줘야 되겠어요. 흙 때문에 그런지 약간 찌그러져 보이는데 국수라는 아이 8만원 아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피쉬본이라고 합니다. 피쉬본. 이 아이도 묵둥이가 돼서 가지가 많이 올라와 있죠. 얘는 30만원 아이입니다. 작은 꽃들이 아주 앙증맞게 피더라고요. 얘는 피쉬본, 얘는 30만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투구 금인데요. 요쪽만 한쪽만 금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애들이 튼실하게 잘 컸고요. 요렇게 큰 군생들은 정말 가격들이 거한데 실생이라면, 근데 투구는 정말 키워보니까 안 크더라고요. 근데 요거를 접목을 시키셔갖고 농장에서 사이즈를 키우신 다음에 그래도 그것도 시간이 많이 걸릴 거예요. 저희는 보지 않았지만은 어림잡아 보고 추측해 보건대 오래 키워가지고 접목을 잘라내고 다시 뿌리를 받은 그런 아이들입니다. 얘는 금이 이쪽만 있어가지고 커도 16만원이고요. 요 아이는 이렇게 조금 작아도요. 금이 많아서 더 안 큰 것 같아요. 요렇게 이쪽으로 자구까지 금이 있어요. 그래서 요 아이는 20만원입니다. 분갈이 하면서 보니까 뿌리는 엄청 튼실했어요. 그리고 얘는 보카사나, 그린 보카사나 몬스터입니다. 가시가 많고 그린색을 띠고 있습니다. 얘네는 12cm분의 분갈이 해두었는데요. 2만원씩입니다. 요즘은 가격이 정말 저렴합니다. 2만원씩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맥도가리예요. 맥도가리. 이건 묵은둥이라서 이렇게 자구가 나올 것처럼 볼쏙볼쏙한 게 보이는데요. 실제 자구가 나올지 어떨지는 잘은 모르겠지만은 이건 그냥 동그랗지만은 않습니다. 맥도가리. 얘는 10만원 아이고요. 얘는 백사자 실생 3만원 아이고요. 백사자 실생도 진짜 조금이에요. 저거 이제 속에 저만큼이 목대 뿌리가 있고요. 뿌리도 있어요. 그 다음에 얘는 아프리카 소형선인장 폴라스키 4만원 아이고요. 얘는 아론소이 5만원 아이입니다. 꽃들은 다 폈었어요. 폴라스키는 흰색 꽃이 폈었고요. 아론소이는 찐핑크색 꽃이 폈었어요. 얘는 멜로폴리미스 금 2만원씩입니다. 멜로폴리미스 금 2만원씩이고요. 얘네는 기갑 남봉옥 12만원씩입니다. 얘네도 접목이었는데 다 제거하고 뿌리 내린 아이들입니다. 귀갑 남봉옥 12만원씩입니다. 얘는 신천지 금이었는지 상하한 금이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얘도 금이에요. 10만원.
얘네는 홍엽 남봉호 금입니다. 홍엽 남봉호 금, 요 세 아이는 6만원씩입니다. 홍엽 남봉호 금 6만원씩. 그리고 요거 금이 조금 덜 들어간 홍엽 남봉호 금은 5만원입니다. 얘는 소인의 모자 36,000원이고요. 요 아이는 멜로폴리스 미스 금인데요. 자구들이 한 5개씩 달려 있습니다. 얘네는 5만원입니다. 5만원. 얘는 몬스트로세라는 선인장 철화입니다. 몬스트로세. 요 아이는 10만원이고요. 몬스트로세. 이거는 10만원이고요. 여기 큰 거 있어요. 얘는 20만원입니다. 정말 신기하게 생겼어요. 정말 식물인데 어쩜 이렇게들 신기한지 모르겠어요. 철가판 대품 군생입니다. 자구들이 엄청 많습니다. 자구들이 전에 한번 세어봤는데 10개도 넘는 것 같아요. 10개, 열 몇 개였어요. 지금은 안 세어봤는데 이렇게 대품인 철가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쿼지리티 콜라. 이름이 너무 어려워요. <laughs> 쿼지리티 콜라라고 하고요. 이 아이는 20만원입니다. 뿌리도 멋있고요. 뿌리도 괜찮고 이런 수형도 괜찮습니다. 멋있습니다. 쿼지리티 콜라 20만원 아이입니다. 아, 자대다가 꽃에 찔렸어요. 아우, 아파. 가시 너무 무서워요. 가시들 너무 무서워가지고 여기는 와서 찍으면서도 가시에 찔려갖고 아파 죽겠어요. 얘네는 담시입니다. 담시 핑크색 꽃이 피려고 하고 하나짜리는 8,000원, 두 개 쌍두는 12,000원, 요거는 2만원 아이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청각전인데요. 이게 와서 묵둥이가 돼가지고요. 이게 동그란 뿌리 하나였었는데 이렇게 툭툭 터지면서 뿌리가 이제 몇 개가 됩니다. 이게 청각전. 청각전은 가는 산호 같은 실, 뭐라고 해야 되죠? 실 같은 그런 이파리들이 올라가면서 크더라고요. 청각전 얘는 5만원 드리고요. 그 다음에 얘는 사운데르스 2만원 아이고요. 사운데르스. 얘는 돌스테니아라고 합니다. 돌스테니아 5만원 아이입니다. 돌스테니아 묵둥이라서 얘도 목대랑 몸이 제법 큽니다. 돌스테니아 5만원 아이고요.
얘는 브레비카울인데요. 브레비카울 12만원이고요. 사이즈는 좀 작아도 이 색깔이 이게 묵둥이 색깔입니다. 12만원이고요. 얘는 16만원. 사이즈는 큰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이제 막 빨리 키운 그런 티가 좀 나는, 이 몸이 조금 더 덜 묵은 그런 티가 나는, 사이즈는 큽니다. 16만원이고요. 얘는 이너미스 2만원 아이입니다. 이너미스. 그 다음에 자태양 꽃 피려고 두 개, 토끼귀처럼 두 개 나왔습니다. 자태양 2만원 아이입니다. 2만원. 얘는 반데리에 티에 24,000원입니다. 반데리에 티에 24,000원 소품입니다. 얘는 인트리카타, 어려워라. 인트리카타 4만원이고요. 청각전도 요거보다 조금 더 굵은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얘도 이렇게 작은 가지가 올라오고요. 얘도 알뿌리가 굵어지는 아이입니다. 인트리카타 4만원씩입니다. 이런 선인장은 5,000원씩이고요. 그락실리우스 소품입니다. 그락실리우스 소품 2만원 아이입니다. 그 다음에 얘네는 짐노칼리시움 미하노비치, 짐노칼리시움 미하노비치. 이 아이들도 지금 이제 꽃대들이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중간에 꽃대들이 2만원씩입니다. 2만원씩. 짐노칼리시움 미하노비치. 그 다음에 요거는 목단, 흑목단 14만원 아이고요. 요거는 요런 이파리가 가지고 있는 목단, 얘는 8만원 아이고요. 얘는 표두라고 하는 선인장 14,000원입니다. 표두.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 그 가시 빼야 될 것 같아요. 손에 가시가 들려갖고 따가워서 가시를 빼야 될 것 같습니다. 습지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구들이 달아가지고 크고 있어요. 너무 뿌듯해요. 자구들이 이렇게 크고 있으면은 정말 뿌듯하답니다. 다 자구예요. 올해는 저는 꽃이 안 피네요. 전부 다 자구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맛있는 저녁 드시고요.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